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애버딘의 웅장한 건축물과 분수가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조화를 경험해보세요. 이곳은 도시의 역사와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져 사진 찍기 좋은 명소입니다. 멋진 풍경 속에서 여유롭게 산책하며 도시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애버딘의 바에서 맛있는 칵테일 한 잔과 함께 특별한 저녁을 즐겨보세요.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음료들로 여행의 피로를 풀고 친구들과 즐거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분위기가 마냥 좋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애버딘 주변의 경치를 감상하며 달려보세요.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통쾌한 드라이브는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이곳에서의 자유로운 탐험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목시 애버딘 에어포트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하는 호텔로 어린이 무료 숙박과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합니다. 공항 접근성이 뛰어나며 친절한 서비스로 고객 만족도가 높습니다. 목시 애버딘 에어포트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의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편안한 퀸 침대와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최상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무엇보다 최신형 TV와 무료 와이파이를 갖추고 있어 휴식 시간 동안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5분 거리에 애버딘 공항이 있어 여행객들에게 최고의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해 어린이 무료 숙박 혜택과 반려동물 동반 정책을 제공하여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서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목시 애버딘 에어포트는 다양한 목적의 여행객을 위해 최적의 숙소입니다. 여행 중에도 필요한 모든 것이 갖춰진 목시 애버딘 에어포트. 24시간 운영되는 피트니스 센터와 수영장 사이드바, 기념품 및 간단한 스낵을 제공하는 상점이 있어 고객의 편리함을 추구합니다. 또한 게임룸에서는 친구들과 다양한 게임을 즐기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제공되는 풍성한 조식 뷔페와 함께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에서 신선한 커피와 베이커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경우 객실 서비스로 편안한 공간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목시 애버딘 에어포트에서의 식사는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이비스 애버딘 센터 키사이드는 편안하고 저렴한 숙박이 가능한 곳으로 도시 중심에 위치해 관광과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친절한 직원과 청결한 객실 덕분에 즐거운 여행을 보장합니다. 이비스 애버딘 센터 키사이드에서는 총 107개의 현대적이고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아늑한 분위기가 느껴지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고객님들의 편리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체크인은 오후 2시부터 가능하며 가족 단위 고객을 위한 무료 숙박 정책도 마련되어 있어 누구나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텔은 애버딘의 중심지에 위치하여 주요 관광지와 비즈니스 지구까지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또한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이 갖춰져 있어 고객들이 편안하게 머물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변에는 맛집과 상점이 즐비해 있어 다양한 문화와 경험을 탐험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이곳은 고객들에게 편안한 식사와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바와 공용 라운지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운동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골프 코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빨래 서비스와 드라이클리닝 서비스 등 편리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쾌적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호텔 내에 위치한 레스토랑과 룸서비스는 다양한 식사 옵션을 제공합니다. 풍성한 뷔페 아침 식사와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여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공용 주방 또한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요리를 즐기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에 최적입니다. 홀리데이 인 익스프레스 애버딘 에어포트는 편리한 위치와 훌륭한 시설을 갖춘 3성급 호텔입니다. 깨끗하고 현대적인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애버딘 공항과 가까워 여행하기 좋은 선택입니다. 홀리데이 인 익스프레스 애버딘 에어포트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리한 시설을 갖춘 193개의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깔끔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하며 편안한 침대와 와이파이를 포함한 모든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숙박하는 동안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비즈니스 출장 및 여행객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애버딘 공항에 가까워 이동이 편리하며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이 유연하여 부담 없이 숙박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객실 유형 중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는 객실을 선택해보세요. 숙소 내에는 피트니스 센터와 비즈니스 센터가 있어 고객들의 편리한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점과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바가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모든 편의시설이 손쉽게 이용 가능하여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맛있는 아침 뷔페와 다양한 식사를 제공하며 아늑한 커피숍에서도 휴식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객실 서비스도 훌륭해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어 소중한 여행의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